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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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빨리 이리 와.
엄마한테 가.
지강이한테 혼난다.
빨리 가. 엄마한테 가봐.
이리 와.
이.
그만해 이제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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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다리 다쳐. 그만해.
아이고. 엄마한테 빨리 가.
나 뛰어놀았잖아. 이제 그만해. 힘들어.
엄마 뽀뽀해줘. 아빠 뽀뽀. 아빠 뽀뽀 한번 해봐. 아빠 뽀뽀. 아빠 뽀뽀. 엄마, 엄마, 영삼아 사진 찍어봐.
아, 뭐 맨날 사진 찍으라고 있어.
아니, 야, 뽀뽀한다, 뽀뽀하는데.
뽀뽀냐 어거지로 하는 거지. 아이 들어라 씨.
보이는 거야? 찍었어?
아니 이제 카메라 들었는데 봐봐.
어, 뽀뽀. <laughs> 보인 거야?
하나, 둘.